나는 대학생이다. 만 이십사 세 청년에게 주는 청년 기본소득이 생겼다. 꽁돈이다. 구사년 개띠다. 난 용인 피플이니까 와이페이로 받는다. 와이파이 아니다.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아 아니다. 와이페이다. 탕진하러 가보자. 취준생은 늘 배고프다. 내 소울 푸드 편도를 먹자. 편도는 편의점 도시락이다. 넘쳐나는 먹을거리 중에 두 가지를 골랐지만 고민이다. 폭신한 달걀이 마치 이불처럼 포근히 감싸는 치즈에그 샌드위치. 아, 아니면 떡갈비, 불고기, 탕수육까지 럭셔리하게 한상 차려진 고기고기 도시락? 고기고기? 치즈에그? 고민은 배고픔을 앞당길 뿐 그냥 다 먹어버리자. 취준생은 늘 배고프다. 계산이요, 와이파이요, 아니 와이페이요. 성공이다. 설레는 마음으로 포장을 뜯는다. 살살 녹는다. 쿵짝쿵짝 발박수가 저절로 나온다. 잠깐! 아, 나도 여자다. 오늘 하루 나에게 투자하기로 하자. 당당하게 들어서서 머리를 풀고, 네, 죄송합니다. 쏘리, 먼저 들어가세요. 다시 당당하게 들어서서 머리를 풀고, 아씨, 이거 왜 안 풀... 다시 당당하게 들어서서 머리를 촥 풀고 찰랑찰랑 휘날리며 뷰티 유튜버로 빙의! 섀도우 뭉치지 않게 모노톤으로 해주시고요. 속눈썹은 아찔하게 바짝 올려주세요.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뉴트로지나 포밍 클렌저. 샤랄랄랄랄랄라. 사재기는 나의 운명. 계산해주세요. 바코드 소리에 맞춰 나의 심장도 요동친다. 이게 돈 쓰는 재미? 제일 좋아. 짜릿해. 이제 공부를 해보자. 화장한 김에 학구적인 나에게 취해본다. 책을 한쪽 겨드랑이에 끼워야 대학생의 완성. 짠! 게임은 장비빨. 내 영혼의 단짝 와이페이로 다 살 수 있다. 여기저기 다 되니까 와이파이, 아니 와이페이. 무려 육 퍼센트 할인. 십만 원을 썼지만 통장에 구만 사천 원이 빠져나갔다. 안 되는 곳이 없다. 와이페이 우쭈쭈 우쭈쭈. 오늘 하루 와이페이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 와이페이 사랑해.